송가인 가족이 손님을 맞이하고 있다. 한국의 대표적인 트로트 가수 송가인 씨는 최근 가족들과 함께 특별한 손님을 맞이했다. 이 소식은 그녀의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으며 송가인 씨의 따뜻한 가족애와 친근한 모습이 또 한 번 주목받고 있다. 이번 방문은 송가인 씨가 가족들과 함께 보내는 평범한 일상을 공개하며 시작되었다. 그녀는 자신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손님을 맞이하는 모습을 담은 사진과 짧은 영상을 공유했다. 이 게시물에는 손님을 환영하는 송가인 가족의 모습이 담겨 있었으며 정성스럽게 준비한 음식과 따뜻한 환대가 엿보였다. 송가인 씨는 가족과 함께 손님을 맞이하는 날은 언제나 특별합니다. 서로 웃고 대화를 나누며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 감사한 마음입니다. 라고 전했다. 송가인 씨의 가족은 전통적인 한옥에서 손님을 맞이하며 한국의 전통적인 손님 맞이 문화를 보여줬다. 가족들은 손님들에게 직접 준비한 전통 음식을 대접하며 한국의 고유한 맛과 정서를 전달했다. 특히 송가인 씨의 어머니는 유명한 전라도 음식 솜씨로 손님들에게 감동을 선사했다는 후문이다. 한편 이번 손님 맞이 행사는 단순히 가족과의 시간뿐만 아니라 송가인 씨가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는 중요한 계기가 되기도 했다. 송가인 씨는 팬 여러분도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따뜻한 마음을 전했다. 송가인 씨의 손님 맞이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녀의 진솔하고 따뜻한 이미지를 더욱 부각시켰다. 그녀의 팬들은 이러한 모습을 통해 송가인 씨가 단순히 음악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도 가진 아티스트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다. 앞으로도 송가인 씨와 그녀의 가족이 보여줄 더 많은 이야기가 기대된다. 이번 손님 맞이의 따뜻한 분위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신흥 강자 현역가왕 투 선방 미스터트롯 슬람 오늘 십구 일 첫 방송. 최근 트로트 예능 시장에 신선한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신흥 강자 현역가왕 투가 연일 화제를 모으고 있다. 프로그램은 참신한 구성과 실력 있는 참가자들의 활약으로 시청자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현역 가수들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탄생한 감동적인 무대들은 매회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고 있다. 현역가왕 투는 데뷔한 가수들이 직접 참여하여 실력을 겨루는 독특한 콘셉트로 주목받고 있다. 이미 높은 인기를 얻고 있는 현역 가수들이 무대를 통해 새로운 매력을 발산하며 팬층을 넓히고 있다. 이로 인해 방송 후 음원 차트에서도 프로그램 참가자들의 곡이 상위권을 차지하는 등 트로트 열풍을 실감하게 한다. 하지만 오늘 십구 일 밤 트로트 팬들의 시선을 강하게 사로잡을 또 하나의 프로그램이 첫 방송을 앞두고 있다. 바로 미스터트롯 삼이다. 이 프로그램은 이전 시즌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며 트로트 스타를 대거 배출한 전례를 바탕으로 시즌 삼에서도 대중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다.
제작진에 따르면 이번 시즌은 더욱 다채로운 무대와 혁신적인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역대급 실력을 가진 참가자들이 등장할 예정이라고 전했다. 미스터트롯 쓰리의 첫 방송을 앞두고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이미 참가자들에 대한 추측과 응원이 뜨겁다. 특히 이번 시즌의 심사위원단 구성과 새로운 룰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다. 팬들은 역대급 트로트 대결 될 것 같다, 기대 이상의 무대를 볼 수 있을 것 같다며 높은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현역가왕 투와 미스터트롯 경쟁 구도는 트로트 예능 시장에 활기를 더하고 있다. 두 프로그램 모두 시청자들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하며 새로운 트로트 열풍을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 오늘 첫 방송되는 미스터트롯 삼가 현역가왕투의 상승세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두 프로그램이 어떻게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트로트 팬들에게는 그 어느 때보다 흥미로운 한 해가 될 것이 분명하다.